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 됩니다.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기독교가 지키는 중요한 절기입니다. 대림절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 이유는, 그 근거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있습니다. 다시 오시리라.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리라. 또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내가 이제 처소에 예비하러 간다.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내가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들이 내가 예비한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약속에 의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걸 믿는 것이 신앙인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러나 대림절은 성탄절 앞에 있는 사주를 보고 대림절이라고 말합니다. 성탄절까지 마지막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 대림절 전체가 되는데, 이상한 점은 성탄절은 우리 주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오신 거잖아요. 대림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이 둘이 붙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둘이 다시 붙어 있기 때문에 대림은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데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을 또 축하하는 것이 동시에 있다 보니까 이게 이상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대림절은 두 가지의 의미가 함께 있는 겁니다. 이 땅에 어둠으로 있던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이 찾아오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으셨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는데, 그걸 기뻐하고 그걸 축하하고 그걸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예배로 그렇게 절기를 지키는 것이 성탄절이고, 그 성탄절 가운데 대림절은 그 예수님을 다시 기다리는, 약속하신 주님을 다시 기다리는 이 두 가지가 공존하는 것이 대림절이라는 거예요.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는 절기가 대림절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면 됩니다. 이번 대림절을 이천이십사 년도에 함께 대림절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라고 할 때 전체 큰 주제는, 전체 사주와 성탄절까지 포함한 절기의 주제는 세상으로 들어오신 주님입니다. 이 세계로 들어오신 주님이라고 하는 큰 주제 속에서 이번 대림절을 보내려고 합니다. 이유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주님이 들어오셔야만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는 걸 우리는 알기 때문에, 신앙인들은 주님을 다시 기다리기 때문에 어떤 주님을 기다리는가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오늘 전체 큰 주제의 방향을 세상에 들어오신 주님이라고 정하고, 오늘 하루는, 오늘 이 시간은 첫 번째 나누는 말씀은 두 개의 현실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두 개의 현실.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과 또 다른 현실이 있다는 말입니다. 좀 더 쉽게 생각하면 두 개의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두 개의 세상이라 말하지 않고 두 개의 현실이라는 제목으로 하는 이유는, 사람이 세상을 이야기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또 다른 어떤 세상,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은 무너지고 또 다른 어떤 세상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이런 이원론적인 생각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현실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진 거예요. 두 개의 현실을 잘 보여주는 곳이 오늘 본문입니다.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너무나도 아름다웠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면서 세상의 창조에 대한 결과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 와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데, 하나님이 좋았다라고 하는 이 현실 가운데 다른 현실이 드러나 버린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현실 가운데 새로운 현실이 나타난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니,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그 어김으로 인해서 일어난 일들, 그 어김으로 인해서 나타난 현실을 인간은 마주하더라는 거예요. 이걸 잘 보시오. 오늘 창세기 삼 장에는 두 개의 현실이 공존하는, 다시 말하면 하나의 세상 안에 두 개의 현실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이들은 눈물이나 아픔이 없었고 먹는 것이나 걱정하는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말씀을 어긴 이후로부터 인간은 이상하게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두려움과 불안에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인 것은 선악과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먹으면 죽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고, 뱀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먹어도 죽지 않고 오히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분별하는 존재가 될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하와가 눈을 들어서 보니 그 선악과의 나무의 열매가 먹음직했고 보암직했고 탐스럽기까지 함으로 결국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목숨이 끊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목숨이 끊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과의 끊어짐이 일어나 버렸어요. 이걸 보고 신학적인 용어는 하나님과의 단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같은 공간 안에, 같은 현실 안에 있는데 그런데 전혀 다른 현실인 두려움과 불안이 그 안에 공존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는 두려움과 불안이 없는 세상이었는데 하나님과 약속을 어긴 이후로부터 그 세계 안에는 두려움과 불안이 그 함께 거하는 세상, 그 현실 안에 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아담과 하와를 쫓아냅니다. 에덴에서 쫓아내고 하나님이 계시는 그 현실 안으로 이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합니다. 화염으로 두루도는 화염을 가지고 천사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고 누구도 이 현실을 더 이상 누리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이제는 어떤 인간도 어떤 곳에도 하나님이 계시는 이 현실 안으로 들어갈 수 없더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현실 속에 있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으로 들어오실 때만이 인간이 그 현실을 맛볼 수 있게 되더라. 누구도 찾아갈 수 없는, 같은 공간에 있었음에도, 같은 현실에 있었음에도 찾을 수 없고 볼 수 없는 인간으로 우리는 살아가더라는. 그리고 거기에서 늘 두려워하며 늘 불안해하며 오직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모든 일들에 땀을 흘려만 먹게 되고 근심과 걱정 속에서 일평생을 이전에 역사 속에 살았던 모든 사람도 그렇게 살아왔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가고 이후에 다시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 현실이 다시 우리에게 올 때까지 모든 인간은 이 현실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현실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가?
새로운 현실, 하나님이 만드신 현실과 전혀 다른 현실이 나타났는데 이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죄와 어둠이 있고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불안이 많이 있는 이 현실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이 가지신, 하나님이 계시는 그 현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냥 생각이지 않는가? 그건 바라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모든 세상에서는 다 극락을 이야기합니다. 이 생과 저생에 대한 이야기도 합니다. 근거가 어디에 있으며 정말 그런 현실이 있다고 어떻게 볼 수 있는가? 우리는 신앙으로, 믿음으로 그런 세계가 있다는 것을, 그런 현실이 있다는 것을 믿지만 실제로 그것이 있는가? 있다면 어떤 근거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대답을 해야 하잖아요. 성경은 그걸 말하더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가졌던 현실은 아버지가 우상을 만드는 것이고 사람들은 땀을 흘려서 일함으로써 자기의 평안을 누리고 자기의 근심을 치우려고 하는 이런 노력 속에 사는 그런 현실 속에 아브라함이 살면서 이런 현실과 다른 현실을 추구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고 그 약속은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여러분, 유럽이 최근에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왜 휩쓸렸냐면 이십일 세기가 되었을 때 전쟁이 일어나겠는가? 이제는 전쟁이 없을 것이다. 과거와 같은 그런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해서 군비를 다 축소했습니다. 무기 만드는 신무기도 개발하는 것을 하질 않았어요. 전쟁을 두고 있는 인접한 국가였던 우리나라와 북한은 계속해서 무기를 개발하지만 유럽은 이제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무기를 생산하는 것을 거의 중단하고 과거에 있었던 무기를 수리하는 정도로 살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이들은 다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에 빠졌고 결국 그 두려움에서 군비를 확충하고 있는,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군사를 다시 증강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사라진 줄 알았지만 사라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두려움이 끝날 줄 알았지만 끝나지 않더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자기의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그런 세상을 살기 위한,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신다는 이 약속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 사는 인생을 포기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현실의 사람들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곳을 향해 그의 발걸음을 옮기잖아요. 그 현실을 위해 옮겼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는 움직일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수많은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고비를 이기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아직도 그에게 주신 땅이 아니라 약속한 땅으로서 그는 나그네 삶을 살지 않습니까? 사백 년 뒤에야 그 땅을 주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백 년이 지나서 정확히 말하면 사백삼십 년에서 출애굽하고 사십 년의 광야 길을 걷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는 사백칠십 년 만에 들어갑니다. 그 세월 동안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나그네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나그네에서 살았어요. 그런데도 잊지 않았던 것은 무엇을 잊지 않느냐면 우리를 통해서 다른 세계를 만드는 거예요. 그 세계는 모든 인간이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데 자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도록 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었잖아요. 어제 우리 박인희 목사님께서 교회를 개척하고 설립 예배를 드린다 해서 교우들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다녀오는 길에 차 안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는 인생이 그림자다. 우리의 삶은 나그네다. 그 이야기 속에는 참 우리가 하는 일들이 얼마나 참 허무한지, 다 덧없는지, 그저 신속하게 지나가는지 이런 이야기를 쭉 하는지만 제 마음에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나그네처럼 사는데, 마찬가지로 똑같은 이야기 했는데 뭘 그렇게 가지려고 애를 쓰고 그것 때문에 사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다투고 얼마 되지 않는 인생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가? 영원한 소망 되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우리가 걷는 것이 신앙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누구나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이 누리려고 하고, 그것 때문에 경쟁하고, 그것 때문에 싸우고, 그것 때문에 영토를 빼앗으려고 하고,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해치려고 하는 이런 세상에, 이런 현실에 우리는 살아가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현실을 바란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가 있음으로 주변의 사람들이 복이 되는 현실, 내가 있음으로 다른 사람의 얼굴에 기쁨이 되는 현실, 그걸 위해 산 사람이 아브라함이잖아요. 자기 인생의 나그네 길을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약속하지 않습니까? 아, 가나안 땅을 약속했어요. 그리고 그는 그 가나안 땅의 속에 살지만 나그네로 살다가 결국 사백칠십 년이 지난 후에야 자신들의 자손에게 주어지는 것을 보지 못한 채 그는 하나님의 품에 안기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면서도 사백삼십 년 동안 살면서도 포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기다렸고 끝까지 인내해서 결국은 가나안 땅을 얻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 거기에는 똑같은 현실이 주어지는데 자기들을 위해 쾌락을 이루고 오직 자기들을 위해 살아가는 세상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복이 되기 위해 사는 사람들과 이 두 개의 현실이 동시에 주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그 길을 쫓아가 버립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현실 속에 살지 아니하고 세상의 현실 속에 사는 이들을 벌하시고 결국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또 약속을 합니다. 그 약속이 바로 이사야, 예레미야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는데 그 약속의 내용이 이사야 특히 구 장에 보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어깨에는 통치자, 정사의 정사를 가졌고 영존하신 아버지시라 라고 말하면서 평강의 왕이라 이렇게 말해요. 이때 평강은 우리가 잠시 누리고 사라지는 평강이 아니라 그 아기가 다스리는 세상이 될 때는, 그 현실이 될 때는 다시도 전쟁이나 고통이 없는 그런 현실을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걸 믿고 그들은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십일 장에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을 맺을 것이다. 그 결실이 맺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면 사자와 어린 사자와 어린 송아지와 살찐 짐승은 함께 놔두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알다시피 사파리, 아프리카에 가보면 사파리라는 곳에 사실은 함께 삽니다. 근데 여러분, 어린 사자와 어린 송아지, 송아지 어린, 어린 송아지와 살찐 짐승들이 함께 있으면 송아지와 살찐 짐승은 두려움에 삽니다. 그렇잖아요. 함께 있는데 안 두려울 수 없잖아요. 언제 잡혀 먹을지 두렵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십일 장에 또 이야기하기를 이리와 양이, 어린 양이 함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양과 염소는 가축이다 보니 사람이 기른 겁니다. 근데 그 주인이 이리를 양무리에 넣지를 않습니다. 넣으면 양은 두려움 속에 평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리와 양이 함께 있어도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는 그런 현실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누가 있을 때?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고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을 맺었을 때, 한 아기가 우리에게 주어졌고 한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났을 때, 그가 통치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는 이리와 어린 양은 함께 놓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표범과 어린 염소를 함께 놓는 것 없습니다. 그런데 메시아, 이 땅에 메시아가 오면 그런 세상, 그런 현실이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는 현실. 우리는 해함 있고 상함 있고, 우리는 강한 자가 있으면 약한 자의, 약한 자들이 두려워해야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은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자를 억압하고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누르는 이 세상, 강요와 강제를 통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세상, 하나님의 영광이라 말하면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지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이 현실, 그게 우리가 사는 현실이잖아요. 그런데 메시아 주님이 다스리는 현실은 그런 것이 없는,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는 현실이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걸 성경은 약속했잖아요. 그리고 주님은 다시 오시마 약속했고, 다시 오실 때는 완성된 나라를 이야기하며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시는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요한이 보기를 새하늘과 새 땅을 보는데 이 새하늘과 새 땅은 이전에 보던 하늘과 땅이 아니더라.
같은 하늘이고 같은 땅인데 전혀 다른 하늘과 전혀 다른 땅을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보니까 거기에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 사람들의 눈에 눈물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고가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죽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 현실을 바로 사도 요한이 봐버렸잖아요. 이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나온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런 현실 속에 사람이 살아가는 것이구나. 이 현실을 성경은 약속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하건대 정말 하나님 나라가 있을까? 정말 눈물이 없는 그런 곳이 있을까라고 말하지만, 그 근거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현실, 인간이 살아가는 이 현실은 서로에게 아픔이 되고 고통을 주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현실은 전혀 그런 것이 없는 세상임을 말하잖아요. 여러분, 저는 이런 현실을 꿈꾸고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약속을 믿으면 이 현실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구조적으로 어렵고 상황적으로 어렵고 현재 주는 아픔이 있고 근심 있고 걱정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불안이 있을 때 나는 이 현실 속에 살지만 새로운 현실을 바라보노라고, 그 현실 속에 나는 거하겠노라고, 아브라함이 약속을 믿고 모든 민족의 복이 된 것처럼 나는 이렇게 살겠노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어둠과 죄악과 아픔의 현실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현실은 전혀 그런 현실이 아니기에 그걸 믿는 사람은 몇 가지를 극복합니다. 하나는 현실 속에 일어나는 모든 두려움에, 모든 불안에 자기를 밀어넣거나 어둠 속에 자기를 가두거나 절망 속에 자기를 두는 일을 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거기에서 꿈을 꾸고 다시 힘을 내고, 내 현실은 이렇지만 다시 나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나라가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자신의 무릎을 세워서 힘차게 힘차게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요, 그렇게 걸어갔던 사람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었고, 수많은 사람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대림절을 보낸다는 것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 현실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는 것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그 나라를 바라보고 오늘도 주어진 현실 속에 여전히 아플 거고 괴롭지만 그 현실을 뛰어넘어 새로운 현실을 마주하겠노라고 기다리며 기도하며 걷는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여러분, 다시 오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가지고 많은 사람이 장난을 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다시 오신 주님이다 라고 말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약속하신 성령이 바로 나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오시는 주님이라는 약속을 가지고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때 어떻게 구분하느냐가 관건이잖아요. 이걸 해결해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완성된 나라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완전히 달라요. 수많은 이단들, 역사 속에 있었던 이단들, 자신이 예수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 내가 성령이라고 말한 사람들 다시 왔지만 이 현실은 그대로입니다. 주님이 오셨을 때에 고통당하고 아픈 자들을 치유하셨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을 때 다시 오시마 약속했을 때는 이런 현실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그런 현실 속에 산다고 우리에게 약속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있는 현실을 보십시오. 내가 예수라고 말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내가 성령이라 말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여전히 그들이 있는 세상은 고통과 아픔이 아닙니까? 자기 자신도 병들면 아프고, 자기 자신도 고통이 있으면 괴롭고 불안 속에 사는데 무슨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단 말입니까? 왜 그런 거짓말에, 그런 것에 속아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긴단 말입니까? 이거를 다 이겨낸다는 거예요. 거짓 앞에 현혹되지를 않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면 다시는 상함이 없고 해함이 없는 세상 현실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전진하는 것이고, 그때까지 주님 나라를 바라보고 걷는 것이 신앙인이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귀를 기울이지 말고 오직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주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의 신앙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기대함으로 이 한 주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현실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